오늘의 주제, 알카라스 드롭샷 실전 적용. 안녕하세요, 비스포크 테니스입니다. 오늘은 복식 경기 중 알카라스처럼 부드러운 컨트롤 드롭샷으로 포인트를 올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즐겁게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백핸드 드롭샷으로 전위로 불러들인 뒤 빈 공간으로 패싱샷을 시도합니다. 상대가 베이스라인에 포신되어 있는 경우 포핸드 드롭샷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백핸드 드롭샷으로 짧게 넘긴 공을 상대편의 멋진 컨트롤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각을 크게 줄수록 역으로 크게 넘어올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마지막 영상은 포핸드 리턴 위너와 어려운 공을 리커버리한 영상입니다. 오늘 저녁 프랑스 오픈 결승전 멋진 응원과 함께 즐겁게 시청해주셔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